Nightly? Hell yeah.
왜 안으로 안 밀어넣고 저렇게 칠까요? 왜지? 알겠다. 아, 이해갔어. 그런 연막이구만. Nice.
Lady.
우와? 우와?
Lady, lady.
우와? 우와.
Holy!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Yeah.
I don't hear anything at A.
생각보다 잔해 싸움을 권총 라운드 때 안 하는 경우가 많네?
See that? One trippy, one trippy.
조합이 안 좋아서 그런가? 아닌데. 조합도 나쁘지 않은데. 우리 팀이 게코, 레이나, 레이즈면 할만할 텐데 그냥 안 하고 하네요. 아, 우리가 A 싸움 잔해가 좋으니까 상대방이 안 할 걸 예상해서 C를 간 건가? 그럴 수도 있긴 하겠다.
2 2 long. Gecko, ISO.
I have blind.
Not with voice silent.
들어오는 소리 들려서 피망을 한번 맞고.
Better
Nice.
2 long, 2 long.
이게 가끔씩 이제 좀 캐치를 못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데 오멘 피망이 진짜 좋아요. 공격적으로 써도 되고 수비적으로 쓰다가도 공격적으로 바꿔도 되고, 약간 좀 수비적으로 봤을 때는 molly로 쓸 수도 있어. 한 턴 막는. 아니면은 공격적으로 좁은 길목에 써가지고 다 눈 가린 다음에 들어가서 싸울 수도 있는. 근데 약간 수비적일 때 피망을 갈겨서 한 턴 막는 그런 걸 생각보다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방 같은 경우도 한번 막으면서 차마 못
They're behind the door.
NC.
빠진 아이소를 죽였죠.
What are we eating?
엔트리들이 제일 싫어하는 스킬이야.
Look at this. I'm like fucking guardian.
Back to fight you, yeah.
진짜 실각으로 본다. 약간 고tier로 가면 갈수록, 그러니까 이렇게 각을 째놓으면은 저 tier 구간 사람들은 야, 이걸 어떻게 반속으로 잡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야호.
근데 고tier로 가면 갈수록 진짜 1mm 각도 쪼개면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 각을 쪼개면서 나오는 여기서 멈춘단 말이야. 저기 딱 요 각에서. 그래서 여기다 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나가는 적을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 각을 째고 나오는 적을 잡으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얇게 두고 있는 거고.
Guardian.
Fight you, yeah.
고tier로 가면 갈수록 이게 잘 먹혀요. 게코 데드락. 아이소까지 3명 다 있죠?
That agent's fucking stupid.
1분 남아서 돌릴 수도 있고 들어올 수도 있고.
He ran in.
오!
Dumbass kid. Wait.
본래 이제 도구하는 사람들이 있겠다.
He dead. I blind Ben. I gotta reload.
그래, 이거 블라인드 써서 천천히 해도 돼.
Alright, ready for this?
10319.
3, 2, 1, blinding.
좋은데 retake? 아, 우와. 우와, 저기 다 숨어있네, 미친. 이번엔 자네 싸움 합니다. <gasps> 아니? 아니, 여러분, 이거 one way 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이걸 어떻게 바로 딱 멈춰서 치냐. 나 이렇게 빨리 치는 거 처음 봤어요. 야, one way 빨리 친다.
야호.
어떻게 이거 바로 멈춰서 치냐. 야, 개쩐다. 이거 얼마나 연습한 거야? 앞으로 간 다음에 뒤로 가고 약간 좀 나와서 마우스 조절하고 앞뒤 앞뒤 한 다음에 야, 좌우 조절하고 해야 맞추는 건데 저걸 한 번에 저게 되네?
I'm
좋고. 텔로. 부수고. Retake 할 때 저쪽에다 연막을 많이 친다. 오, 요렇게.
What the fuck?
아, 까비.
Yeah, might be.
아, 요렇게도 되고 저기 연막 안으로도 텔 탈 수 있고 나쁘지 않네.
Now that next to the wall Cypher.
Retake 할 땐 저기다 연막.
Oh, sex? Sex to nightly? Hell yeah.
잘못 들었나?
I'll see you tonight.
오, 이번엔 저렇게 치네. 근데 왜 저렇게 연막을 칠까?
Nightly? Hell yeah.
왜 안으로 안 밀어넣고 저렇게 칠까요? 왜지? 이건 좀 분석을 해볼 가치가 충분히 있는. 아까 전에 여기다 피망을 까고 그 다음에 연막을 칠 건데 연막을 보통 요렇게 칠 거란 말이지? 요렇게 치면은 적팀이 나오기까지 좀 그거 되니까 피망도 맞았겠다 요렇게 칠 건데 요렇게 쳐버리면 적팀이 요까지 땅을 먹을 수 있고 요렇게 나오거나 요렇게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우리 팀이 봐야 되는 시야각이 좀 더 넓어진단 말이야. 요렇게 치면은 여기에서 나오는 거 보면 되니까 여기다 프레임 두고 되는데 왜 이렇게 친 거지? 일단 첫 번째 근거는 여기서 연막을 칠 때 연막이 날아가는 속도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까지 가고 설치를 딱 누르는 순간 날아가면서 슝 생겨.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날리려면 싱 딱 클릭하고 연막이 또 날아가. 이렇게 날아가는 데까지 피망 시간이 아마 실명이 2.5초인가 그럴 건데 그거 계산해서 최대한 연막을 빨리 치려고 이렇게 쳤다? 라고 생각하면 인정. 아니면은 피망을 썼어. 근데 날아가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피망을 피하고 들어오는 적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피망을 썼다? 그러면은 킬조이 같은 애가 여기 있다가 피망 날아오는 거 피하고 나와서 우리 팀을 쏠 수 있는데 그것까지 막으려고 연막을 이렇게 친 거면 인정이다. 요게 정답인 것 같은데? 적팀이 피망 피하고 peeking하는 것까지 막으려고 이렇게 친 것 같아요. 어떤? 그러면 한번 복기를 해볼까? 알겠다. 그니까 요렇게 치면 적팀이 시작하고 연막이 터지고 나오면서 여기까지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요렇게 연막을 치면은 요렇게 peeking하는데 걸리는 시간이랑 요렇게까지 peeking하는데 걸리는 시간 차이가 있는데, 요렇게까지 peeking할 시간에 우리 팀 Z나 각을 벌릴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준다. 그러니까 적팀은 여기까지 각 벌린 적을 모른다는 부담감을 안고 peeking을 해야 된다 라는 이유 때문에 연막을 저기다 까는 것 같아. 일선들이 각을 좀 벌리기가 편하게 여기 연막으로 좀 가려주는 시간으로. 근데 만약에 우리 팀이 여기까지 땅을 다 먹어놨고 그렇게 되면 여기 one way나 요렇게 치는 게 맞다. 상팀 peeking하기 어렵게. 아, 이해갔어. 그런 연막이구만.
Yeah, though.
에이, 맞네요.
Yeah.
아이소 저 보호막 깨면 얼마나 좋을까?
Wait, you know where Cypher is on.
보호막만 깨면. 막 치고요.
Alright, wait in it. Cross stairs,
요렇게 올라가서 heaven 연막을 피하고 한번 보려고 했는데
You have shield or no? Does he have shield?
I believe so.
Wall.
연막을 잘 쳤네. 안 보이네요.
I think he does.
아, 근데 이 자리 되게 괜찮다. 그러니까 지금 연막을 클로브가 거의 로프의 끝까지 닿게 쳐가지고 여기 올라가도 여기가 안 보이는 거야. 사이트 안이 안 보이는데 연막을 이렇게 안 치고 좀 안쪽으로 밀어 넣어가지고 drop을 하기 힘들게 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거의 요렇게 이렇게 치면 단점이 상대방이 drop을 할 수 있다 쉽게 여기 연막 안으로. 근데 이렇게 침으로써 지금 우리 팀 오멘 여기 올라갔을 때 사이트가 안 보이는 거야. 근데 이렇게 안 치고 요렇게 안쪽으로 좀 약간 눌러서 썼으면은 올라갔을 때 아마 여기 보일 거야. 근데 좀 클로브가 대처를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저 tier 구간에선 충분히 먹힐 것 같은데 여기 텔 타가지고 안에 보는 거 나쁘지 않네요.
ISO A.
자, 아이소가 A에 있다라는 브리핑을
Fucking A.
Rest in peace, my brother.
받았고,
I smoked on top of you.
여기다 연막을, 아, 아깝다.
Yeah, dark is
그러니까 여기다 연막을 왜 치지라는 생각을 했어 솔직히. 적팀이 패스하는 걸 모른단 말이야. 들어오는 걸 몰라가지고 여기다 왜 치지 했는데 우리 팀 개코가 궁을 맞아서 나중에 살아났을 때를 대비해서 연막을 쳐준 것 같아요.
smoked on top of you.
아, 근데 클로브 잘 쏜다. 와. 근데 이분도 오멘 하면서 저기 heaven 쪽에 저 상자 되게 많이 쓰네요. 나 저기 좀 써봐야겠어.
Bad. Too patient.
음?
Oh.
ISO shield.
I blocked the shit out of you.
아, 저 연막을 이렇게 해서 약간 백사를 못 밀게 하는 사이트 버티는 용도의 연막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만약에 A 땅을 안 먹었으면 이렇게 쳐가지고 한번 막을 텐데, 만약에 들어온다, 연막이 좀 늦는다 그렇게 하면은 요렇게랑 요렇게 쳐가지고 적팀이 백 사이트에 좀 들어오기 힘들게 각을 약간 만드는 버티는 연막인 것 같네요.
What is this thing?
오,
Cypher A.
연막 좋다. 아, 텔 좋다.
W rap, W rap.
와, 템포 진짜 더럽다. 이야, 사이퍼 입장에서 진짜 숨도 못 쉬게 나오네.
Yeah.
몇 초 만에 이게 이루어졌지?
Cypher A. W rap, W rap.
사이퍼 D까지 미는데 6, 7, 7초 만에 밀었어.
Yo.
빨리 미네.
Guys.
뭐 장전도 못하겠다.
Super far back.
오멘의 또 로터스 장점이 요거죠. C에다가 이렇게 one way를 치면은 여기 각에서 볼 수가 없어.
Super far back.
여기 각에서 여기 각을 실각으로 볼 수가 없어. 무조건 나와야 돼, 여기로.
Blinding 3, 2, 1, blinding, go!
되게 잘생기셨다, 이분. 근데 여기 텔 자리가 진짜 좋다, 생각보다, 여러분. 요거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요 자리. 생각보다 공격을 많이 안 당해.
Oh, you trip water walk.
오.
When the smoke.
적팀이 retake 나올 때 요각도 잘 안 보고.
Oh.
Nope.
Oh no.
오?
Oh, he's above me?
뭐서 쏜 거야? <laughs> 이 새끼 언제 일로 올라왔냐? 아니, 아이소 언제 여기로 올라왔음? 박스 위로? 와.
Oh, trust me, I can see it.
C에도 push 나올 건데 우리 팀 eco라서 굉장히 좋댔다. 클래식으로.
I don't want to die.
Oh my god, 어떻게 이김?
Got him.
Oh my god. Oh my god, what?
총 못 줬다.
Oh,
Bro, wait, class.
Throw nade after.
Blinded, blinded, all blind.
이번에는 연막을 여기다 쳤죠. 저기다 치면 적팀한테 유리한 거 아닌가요? 할 수 있지만 일단은 잔해까지 다 먹힌 상황이기 때문에 잔해 싸움을 좀 이기게 하려고 저기다 연막을 좀 가깝게 친 거고요. 피망으로 잔해 쪽을 밀어내고,
Blinded, blinded, all blinded.
There.
이걸 이기네. 와. 나 이제 잘 못 써먹겠던데.
Spawn with an L.
나이스. 8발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 부숴?
1 HP spawn.
부쉈어.
Holy shit.
연막 치고.
Cypher's one, Gekko 80.
그렇지. 우와? 우와?
Lady, lady.
우와? 우와. 잘한다. 진짜 빠릿빠릿하게 돌아가는 속도가 진짜 말이 안 된다. 어떻게 하면 이 지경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이렇게 또 로터스 오멘 연막을 또 알아가네요. 요 연막의 비밀을 하나 알아갑니다. 뭐 아직까지 막 그렇게 확정 지을 순 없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요 연막의 정체는 우리 팀 1선이 잔해까지 각을 벌릴 수 있게 도와주는 연막인 것 같다. 그리고 뭐 이렇게 피망을 썼을 때 피망을 피하고 들어오는 적의 시야를 한 턴 더 가리는 연막으로 쓰는 것 같다. 좋은 연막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되게 좋네. 이거 그냥 마냥 안 좋게만 봤었는데 이 연막이 안 좋다고 생각될 때는 우리 팀이 이제 잔해 싸움을 이기고 여기까지 땅을 먹어놨는데 이렇게 연막을 치면은 이건 잘못된 연막이 맞아. 왜냐면 적팀이 어떻게 나올지를 모르니까 이때는 이렇게 치거나 이렇게 one way를 치는 게 맞고. 이거는 로터스에서 진짜 알지 못했던 연막인데 좋은 것 같습니다.